별 생각 다 난 거였고 이제 진심으로 선우와의 소통을 저 혼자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. 저 그냥 취침에 도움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언어가 근데 그게 좀 애매하긴 하더라. 신체적인 거잖아, 취침은. 내 취침이니까 선우와는 관련이 없는데. 아, 이거 왜 굳이 녹음해서 올리냐면 내 맘이라니까 다. 어? 박근혜가 그랬잖아. 그, 아, 나 지금 너무 그런 바이브다. 안 돼, 안 돼. 한번 바꾸고 가자. 한번 바꾸고. 지금 깨달았어. 내, 내가 하는 말 내 귀로 들었어. 음. 못 바꾸겠어요.
그 단추는 저도 살짝 당황스러웠는데
It's a bit sweet.
네, 그래도 뭐
Oh, sweet.
저 이제 스물한 살인데 뭐 이제 그냥
Right now. 아, 맞아, 맞아. 이런 얘기지. 이런 얘기 팬들은 좋아할 것이라 생각한다. 그래, 선우는 대박적이야. 사랑니, 어, 사랑니 잇몸 얘기도 했는데 단추 얘기는 당연히 할, 할 수 있을 삘이지.
저 이제 스물한
Right now, I'm twenty-one years old. 내 나이로 한번 혼자 얘기할게요. Right now, I'm twenty years old.
살인데 뭐 이제
Anyways, what?
그냥 하는 거죠. You know?
이래놓고 윤호하고, 아, 근데 좀 재밌긴 해요. 몇 번 들어도 재밌어. 저는 되게 대화체를 잘 사용하고, 눈썹 만지는 거 이해 좀 해주세요. 저 지금 마음이 불안해가지고 이 거울에 비친 내 모습에 눈썹 만지는 거야. 대화체를 잘 사용하고 진짜로 사이버 목사 중 갑이라고 생각해요. 굳이 왜 이 연예인들 목사라고 부르냐면 솔직히 그런 거 아닌가? 저는 티비 안 봐요, 진짜로. 안 봐도 사라지는데 왜 그동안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제 수면 숨소리예요.
스물한 살인데
If I'm twenty-one years old. 스물한 살 때로 돌아가고 싶어. 저 공주님 그 자체였어요. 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살았어요.
그냥 아야 그냥 하는 거죠.
I will just go with it. 이천십일 년도에, 이천이십일 년도에 들은 사람은 없나 보다. 댓글이.
아, 이십이 일 날. 와, 지금 대박이죠. 사사사. 사사사, 사사사 했다. 오늘 그 크리스마스 이브잖아. 산타 할아버지가 이제 안 온 지 꽤 됐어. 산타 할아버지가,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오더라고.